안녕하세요. 넘버원하우스 매니저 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안산시 사동에 위치한 빌라인데요. 엘리베이터뿐 아니라 감각적인 인테리어로 젊은 층에게 매우 인기 있는 빌라로 카페를 집으로 옮겨놓은 듯한 멋스러운 집이니 눈 크게 뜨고 봐주세요. 아! 뭔가 들어올 때 이상했죠? 오호! 입구 중문이 자동문입니다. 센서로 감지해서 스르륵 열리는 중문, 멋지죠? 일단 거실부터 살펴볼까요? 그레이톤으로 멋스럽게 꾸며진 거실은 예쁜 메인 조명과 간접등이 어우러져 톤 다운된 은은한 분위기가 매력적입니다. 거실에 대용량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살 돈도 굳고 에어컨 설치비도 아끼고 공간도 차지하지 않으니 일석삼조네요. 이쪽은 안방입니다. 딱 봐도 뭔가 심상치 않죠? 아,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투인원 에어컨 살 비용 완전 벌었어요. 문 뒤에 무슨 비밀 공간이 있는 건가 했더니 드레스룸이 꾸며져 있습니다. 슬라이딩 문도 달려있고 시스템 옷장이 제대로 짜여져 있어서 공간 활용에 완전 good이네요. 이쪽은 파우더룸 공간입니다. 건식 세면대가 깜찍하게 자리 잡고 있고 창문도 있어서 환기도 잘 되겠습니다. 화장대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넓이네요. 스마트폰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함과 전기 코드가 깔끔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큰 욕조는 아니지만 반신욕은 충분히 하고도 남는 욕조가 안방 욕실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면대가 건식으로 외부로 빠지니 안방 욕실에 욕조가 들어가도 좁지가 않네요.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이 있는데 안방 사이즈가 이 정도면 결론적으로 꽤나 넓은 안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밝은 느낌의 도배지가 잘 어울리고 한쪽으로는 베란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베란다가 아주 큰 편은 아니지만 창문이 크고 넓어서 답답한 느낌도 없고 빨래도 잘 마르겠어요. 파스텔 느낌의 도배지가 따뜻한 느낌을 주고 블랙 몰딩이 포인트가 되어 깔끔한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안산 사동 신축빌라는 주방이 아주 멋집니다. 어느 멋진 커피숍에 와 있는 것 같죠? 조명부터 벽 마감, 천정 마감까지 독특하고 고급스럽기 이를 데 없습니다. 육 인 식탁이 이렇게 멋지게 자리하고 있어요. 식탁 사지 마세요. 이대로 옵션입니다. 일반 빌라에서는 보기 힘든 대면 싱크대네요. 이거 여자들 로망이잖아요. 가스렌지와 전기렌지도 양쪽으로 있어서 요리에 그다지 자신이 없는 저도 여기선 뭐든 맛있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환기를 위한 창문도 위치하고 있고요. 주방 정면에 보이는 아트 월도 이렇게 예술작품 같을 수가. 진 네이비와 화이트 타일에 고급스러운 욕실 도기, 골드 포인트의 욕실 액세서리가 너무 조화스러운 메인 욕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안산 사동 신축빌라 어떠신가요? 영상 마지막 분양 정보는 참고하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저 매니저 현에게 연락주세요. 마지막으로 자동 중문 스무스하게 열고 마무리하겠습니다.